어느덧 10강 여러분 함께할 시간이 됐습니다. 와, 그리고 어느덧 설을 앞두고 있어가지고 나인원 전문가님은 설 연휴 때 계획이 혹시 있으신가요?
네. 일단은 정부 정책에 맞춰서 네, 일단 모임은 최대한 피하려고 하는데 최소한의 모임에 맞춰서 잠시 어딘가 좀 바람 쐬러 다녀올까 합니다.
음? 네. 네. 그쵸. 콧구멍에 바람도 좀 쐬고 머리도 식히고 그래야지 또 <laughs> 우리가 월요일 날 딱 장 대응 잘할 수 있을 테니까 여러분도 아마 지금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고 있으실 텐데 일단은 조심해야 되는 게 먼저이고요.
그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러분이 연휴 기간에도 오늘 좀 마련해 주신 이 강의 정보들을 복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 게요. 오늘 제가 느끼기에, 주린이로서 제가 느끼기에 좀 어려운 주제인 것 같아요.
과연 그럴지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 한 번씩 좀 내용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네. 네.
자, 일단 역배열 바닥주 공략. 사실상 MTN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가장 좋아하시죠.
오.
바닥이라는 것 상당히 많이 좋아하세요.
아, 바닥. 바닥 맛집이거든요, 여기가.
네.
네.
<laughs> 자, 일단 바닥, 네. 자, 바닥주라는 것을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하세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저는 이런 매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어찌 보면 좀 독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왜냐, 바닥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많이 내렸다라는 어떤 관점에서 살짝 거래량이 터지거나 어떤 시세를 보여줄 때 여기가 바닥에서 탈출하나 보다 라고 생각해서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세요. 근데 알고 보니까는 지하실이 있거나 말 그대로 흔한 말로 정말 지옥행 급행열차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 끝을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최근에도 저희 가족분 중에서도 나름 바닥주만 매수하셨다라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종목당 평균 손실률이 마이너스 10에서 20% 정도. 그러니까 상당히 좀 아쉬운 어떤 그런 포트폴리오를 보여주신 분들 계셨었는데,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은 일단 첫 번째로 앵커님, 올해 어떤 코스닥 시장에서 상승세를 보여주게 된다면 어떤 호재가 있을까요?
아이코. 네. 코스닥이요?
예, 코스닥.
코스닥에 뭐가 있었을까요?
<clears throat>
이번에 사실 코스피가 좀 많이 주목을 받았어서 코스닥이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네요. 뭐가 있을까요?
자, 일단 여러분께 말씀드리면 올 한 해는 사실상 거의 중대형주 위주의 어떤 리드하는 시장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어? 예. 음?
일단 이 내용 자체는 필드에서 증권사에 계신 분들이나 기관 쪽에서도 동일한 의견을 가지고 계실 텐데, 여기서 우리가 코스닥을 신경 쓴다면 어쩔 수 없죠. 이제 대선이죠. 예.
대선.
제가 대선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방송 특성상. 다만 여러분들이 이런 어떤 테마주, 즉 코스닥 종목들을 이제 거래함에 있어서 앞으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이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네.
그로 인해서 어떤 분들은 엄청난 수익을 내실 것이고요. 어떤 분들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손실을 보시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미리 준비하는 차원에서 하나씩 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로 제가 여러분께 역배열 바닥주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정치 테마주입니다. 정치 테마주라는 것은 이제 잠시 후에도 말씀드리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호재가 있습니다. 정말 악수만 하거나 사진을, 과거에는 이제 어떤 특정 종목 같은 경우에는 CEO와 특정 정치인과 사진을 묘하게 정말 조잡하다라고 생각될 정도로 포토샵으로 편집한 것을 내세워서 주가를 끌어올린 경우까지 있을 정도로 상당히 인맥이라고 불리는 그런 어떤 관련주들이 실질적으로 시장에서 큰 상승세를 보여주는 것이 사실입니다. 정말 말 그대로 광기입니다. 예, 근데 이러한 종목군들의 과연 특징이 어떠한가라고 본다라면은 앞서 제가 여러분께 한 문장으로 설명드렸던 역배열, 바닥권 내에서의 어떤 상승 전환을 보여주는 종목군들인데 이런 것들을 한번 좀 파악해 볼 수 있는 주요 어떤 상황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조건이긴 합니다만 과거 6개월간 6개월 이전에 상승 파동을 보여준 종목을 여러분께서 주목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대형주 바닥권 탈출 역시 마찬가지로 같은 맥락으로 접근을 해볼 수 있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앵커님께 한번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왜 이러한 조건이 필요할까요?
6개월 이전에 상승 파동이 있었다라는 것은 그래도 한 번의 끼가 있지 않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처음인데요. <laughs> 네.
오. <laughs>
자, 끼가 있습니다. 즉, 끼라는 것은 시가총액 또는 유통물량 주식수, 그리고 그 종목을 실제 핸들링하는 주포라든지 외국인 기관의 어떤 습성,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이미 한 번, 두 번의 테스트를 거쳐왔고 검증된 종목이라 보시면 될 정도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상승을 했던 종목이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덜컥덜컥 큰 어떤 상승세를 보여준 종목을 하락하는 과정 중에 매수를 많이 하시는데, 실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과정은 지지부진하게, 즉 이 고가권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정말 지치고 힘들고 정말 포기할까라는 생각이 들고 정말 투매를 일으킬 정도의 어떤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모든 물량을 다 소화시키는 기간, 그 기간까지 포함하면 평균적으로 약 한 3개월에서 6개월. 주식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은 아마 주조라는 말을 아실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 정말 기술적 분석에 있어서 오랜 시간 동안 인생의 반 이상을 정말 헌신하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께서 이제 명명하셨던 용어 중에 하나인데, 거래량의 주조 기간을 거칠 필요가 있고, 그 주조 기간이라는 것은 짧으면 3개월, 길면 6개월의 시간이 필요할 것이고요. 그에 따라서 보통 과거에 상승했던 종목이 주조의 과정을 거치고 향후에 어느 정도 매물대를 다 흡수한 상황, 즉 고가권에서 중내산에 정말 매수하시고 물타기 하시고 엄청난 손실을 보신 분들의 물량까지도 다 흡수한 상황에서 상승으로 전환하는 그런 어떤 구간을 아주 단순하게 여러분께 좀 설명을 드릴 것이고, 그것이 과연 여러분께 긍정적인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중대형주 바닥권 탈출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에는 정말 많은 종목이 있습니다. 많은 종목이 있고 중대형주, 즉 대형주 중에서도 오랜 시간 동안 하락을 한 이후에 횡보세를 거치다가 상승으로 전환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동일한 패턴입니다. 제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께 기술적 분석에 대한 이야기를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실제 buy sell 차트, 즉 매매일지 차트를 통해서 어디서 샀고 어디서 팔았고 수익이 어떠하고 여러분들께 1%의 수익도 매우 중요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질적으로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왜냐? 너무나 정말 유능하신 전문가님께서 저 이외에도 정말 이 프로그램에 나오셔가지고 너무나 친절히 잘 설명을 해주셨기 때문에 굳이 저까지 해야 될까 싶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만 오늘은 불가피하게 여러분들께 기술적 분석에 대한 이야기까지 같이 겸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이 이제 필요한 것은 지금부터 가격 이동 평균선과 거래량 그리고 끝입니다. 여기서 이제 어떤 분들은 뭐 시장의 움직임 뭐 여러 가지 체크를 해야 되겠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점은 최근에 주식을 막 시작하신 분들이 공부를 한 2, 3개월 정도 하시면은 공통적인 특징이 나와요. 시장에서 사실 트레이딩이라는 게 그렇게 대단한 이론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2, 3개월 정도 공부하시면은 뭔가 하나에 봉착을 하시게 돼요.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
뭘까요?
아는 건 많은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laughs> 네. 지수가 꺾이는데 대형주 매매하고 있고요. 뭐 지수가 상승하는데 뭐 개별주, 소위 말하는 정말 저가주 매매를 하고요. 정말 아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러다가 일단 뭐 스윙 관점에서 종목을 들어가서 데이 트레이딩 하다가 물려가지고 장투하시는 분들 많고 아는 게 많다 보니까 정말 뭘 해야 될지 모르고 심리적으로 괴리감을 느끼고 자꾸 움츠러들고 그러다 보니까 무언가 자꾸 해야 될 것을 못 하시고 그렇게 어떤 타이밍을 놓치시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이 계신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단순하게 이 두 가지를 기준으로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신경 쓰셔야 될 것은 가격 이동 평균선과 거래량입니다. 이것을 제가 여러분들께 굳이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가격 이동 평균선은 기간값, 특정 기간값, 즉 5일이건 10일이건 20일이건 60일이건 현재 날짜 마이너스 1을 해서 최근 5일간의 종가 기준, 종가의 합을 그 기간값으로 나눈 점들을 이어놓은 선입니다. 마찬가지로 10, 20, 60, 120 역시 마찬가지고 이것을 조금 꼼수를 부리시는 분들은 지수이평으로 하느냐 또 가중이평으로 하느냐 또는 시가를 할 것인가 종가를 할 것인가 고가를 할 것인가 이런 어떤 문제에 봉착하신 분들이 계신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 분석은 시장의 암묵적인 규칙이다라고 좀 보시길 바라겠고요. 과학적이거나 논리적이거나 어떤 증명을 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시장 참여자들, 트레이더들이 일종의 암묵적인 규칙이고 물론 그에 따라서 어떤 매물대라든지 여러 가지 의미는 있겠으나 그 의미조차도 시장의 암묵적인 규칙이고 서로가 그 규칙을 따르는 일종의 기준 정도로 생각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거래량은 뭐겠습니까, 앵커님? 이 거래량이라는 것은 돈이죠.
돈? 예.
돈은 뭐죠?
돈은 좋은 거죠?
네, 돈은 사랑이죠. <laughs> 자, 인기입니다. 돈은 인기입니다. 즉 시장에서 현재 돈이 유입된 종목이 과연 얼마만큼의 인기도가 있는가, 그 인기도를 측정하는 주요 지표가 사실 돈밖에 없습니다.
인기. 네.
근데 많은 분들이 그런 게 있어요. 시장의 중심에 서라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시장의 중심에 서라라는 건 다른 뜻이 아닙니다. 시장의 자금을 정말 블랙홀처럼 빨아들이는, 영화 인터스텔라처럼 정말 빨아들이는 그런 종목이 시장의 중심입니다.
예.
근데 무섭습니다. 왜냐? 변동성이 극단적이거나 주가가 큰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다 보니까 또 호가창이나 현재가창의 움직임 자체가 정말 격변의 움직임입니다. 제가 이제 자주 쓰는 말 중에 하나가 천하제일 단타장이라는 <laughs> 말을 종종 씁니다. 천하제일 단타장이라는 게 정말 전국에 손가락 힘 있으신 분들은 정말 요즘은 이제 터치스크린으로 하시긴 하지만 뭐 터치스크린이 되었건 마우스 클릭이 되었건 정말 전국에 계신 모든 트레이더분들이 어떻게든 한번 배워먹으려고 정말 다 달려드는 그런 종목이 분명 있습니다. 그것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시장의 중심이고 거래대금 기준으로 선정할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고 좀 보시면 되겠고, 앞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사항은 딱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심플하게 받아들이시고 이해하시는데 큰 어려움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건 간단합니다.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배열, 그리고 추세 구간, 그리고 역배열, 비추세 구간. 자, 추세 구간은 말 그대로 상승이겠습니다. 그리고 비추세는 말 그대로 하락입니다. 여기서 좀 생각이 좀 달라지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돈을 벌려면 현물 거래함에 있어서는 추세 구간을 공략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 반대급부로서 비추세 매매는 현물 시장에서는 해서는 안 되는 것 아닌가.
네.
모르죠. 향후에 공매도 어떤 지금 현재 정책 상황이 좀 바뀌게 된다면, 개인이 공매도를 할 수 있게 된다면 정말 많은 분들이 과연 수익을 내실까요? <laughs> 내가 사면 고점이다 하시는 분들 아마 비추세 거래 <laughs> 할 수도 있겠는데, 뭐 여하튼 간에 중요한 점은 추세와 비추세를 구분함에 있어서 이동평균선의 역배열과 정배열과 역배열 이 두 가지를 구분지어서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clears throat> 자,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에 정말 많은 분들이 다양하게 보십니다. 그래서 실제 차트를 보지 말라는 사람도 있고 차트를 보라는 사람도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차트를 안 보신다면 과연 무엇을 보시겠습니까? 현재가창? 현재가창을 보시면서 멀미를 느끼시거나 현재가창의 움직임에 따라서 정말 자신도 모르게 빨려 들어가서 뇌동매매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뉴스를 잘 파악하시고 내부자 정보를 파악하신다 할지라도 하다못해 온갖 SNS에 퍼져 있는 온갖 소위 말하는 이제 찌라시라고 부르는 내용까지 섭렵하신다 할지라도 이미 시세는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개인은 일단은 정보력에 있어서는 뒤처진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실제 여러분들이 매매, 트레이딩에 있어서 활용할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것은 현재가창, 그 다음에 차트, 그 외 뉴스 분석, 시장의 움직임, 뭐 이런 것들이 기본적일 텐데, 이런 어떤 내용들을 가지고 보실 때 정말 너무나 노력을 하시고 잘하고 싶어가지고 너무나 많은 것들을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동평균선만 하더라도 뭐 10, 35, 90, 200, 240, 480, 800, 뭐 더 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여기다 이것까지 추가를 하게 된다면 대략 한 10개가 넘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보시는 차트에는 거미줄이 표시가 될 겁니다. 거기에다가 보조지표, stochastic fast 또는 slow, RSI, CCI, 더 나아가서 뭐 보조지표, 뭐 채널지표 같은 경우는 볼리저 밴드라든지 뭐 parabolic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실 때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는 게 있는데 뭘까요? 앵커님 뭐 생각나시는 게 혹시 있으신가요?
빈번하게 생길 수 있는?
빈번하게 개인 투자자에게 발생하는 상황 딱 한 가지.
거기에 자꾸 매몰되는 걸까요?
아, 그런 것도 있겠고요. 보유의 명분이 생깁니다.
보유 명분.
네. 자, 5일선을 깨면 매도해야지 싶었는데 11선을 지켜주네?
네.
자, 11선을 이탈하면은 뭐 매도해야지 했는데 21선을 지켜주네?
아, 21선.
21선 지켜주니까, 아, 지켜준다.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 근데 어느 날 갭하락으로 떨어져서 61선을 지켜주네?
음.
자꾸 밀려요. 자꾸 밀려요. parabolic 지표 보시는 분 또는 stochastic 지표 보시는 분들, 상승 divergence가 발생했네? 하락 divergence가 발생했네?
음?
뭐 이런 것들까지 보시는데 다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 주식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송구한 이야기지만 이미 20, 30년 전부터 시장에서 폐기된 그런 어떤 보조 지표가 여러분들께 알려진 것 뿐입니다.
음.
그런 것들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들 계시는데 그저 순진하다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은 5, 20, 60, 120 이 네 가지의 이동평균선만 보셔도 충분합니다. 이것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중장기를 하시든 데이 트레이딩을 하시든 또는 시장에 강한 종목을 판단을 하시든 실제 여러분들은 이것들만 보셔도 충분하다라고 저는 단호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근데 불안하실 겁니다. 워낙에 기존의 차트가 되었던 어떤 다른 수단을 통해서 주식, 시세 이런 것들을 분석하셨던 분들은 아마도 상당히 불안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만 익숙해지시는 게 좋을 겁니다. 예, 분명히 제가 <laughs> 더 길게 말씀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역배열과 정배열은 간단하죠. 5부터 120까지의 가격이 큰 값이 사실상 정배열을 보시면 될 것이고요. 반대급부로서 장기간의 기간값을 가지고 있는 이동평균선의 값이 크다라면, 그리고 단기 이동평균선의 값이 작다라면 말 그대로 역배열 상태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추세와 비추세. 이 내용들을 이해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안 계시리라 생각을 하고요. 이건 바로 또 패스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죠. 과거에 급등한 이력이 있는 종목.
네.
자, 그리고 시총 유통 물량, 체결, 특징, 시장 반응 이런 부분들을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좀 체크를 하시고 좀 보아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겠지만은 실질적으로 과거에 급등했었던 종목군들 아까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어떤 시가총액이라든지 유통물량, 그리고 체결 특징, 그리고 시장 반응, 이 모든 것까지 어느 정도 검수가 되었고 검증이 되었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 즉 과거에 급등한 이력이 있었던 종목군들 위주로 컨택을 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점을 또 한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대금입니다. 거래대금은 여러분들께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라고 했습니까? 인기도입니다. 인기도인데 지나치게 차트에 매몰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차트만 보시고 매매하십니다. 실제 그 종목이 얼마만큼의 거래량과 거래대금으로 시세를 움직이는지 이 점을 여러분들께서는 간과하고 계십니다. 이 금액 자체는 사실 시장 따라 달라집니다. 시장이 약세장으로 가게 된다면 이 금액의 기준은 100억으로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시장이 초강세장으로 가게 된다면 1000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매번 그 시장마다 다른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300억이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평균적으로 300억 정도는 가장 적정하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 금액 자체를 달리 가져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거래량 증감 200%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다른 것 없습니다. 실제 거래량이 증가세를 보여주는 과정 중에 있어서 어느 날 거래량을 뭐 이렇게 좀 보여드리게 된다면 잠시 후에 차트를 좀 보여드리게 될 텐데 어느 날 갑작스럽게 큰 거래량을 보여주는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거래량 자체가 되도록이면 이전 거래량 대비했을 때 200% 이상 증가를 하는 것을 기준으로 삼으시길 바라겠고요. 여기서 한 가지 맹점이 있습니다. 전일 거래량이 10만 주밖에 안 되는데 전일 거래량이 5만 주밖에 안 되는데 그럼 그 다음날 200%의 어떤 증가세를 보인 거래량이 고작 40만 주, 30만 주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물론 초대형주는 얘기가 틀립니다. 주당 가격이 뭐 50만 원, 100만 원 또 그 이상인 경우에는 그런 어떤 거래량을 가져갈 수 있겠지만 대다수 투자자분들이 좋아하시는 1,000원짜리, 뭐 비싸봤자 1만 원 이하 이런 종목군들은 거래량이 일단은 하루에 최소 500만 주, 적어도 250만 주 이상은 유지가 되는 것이 좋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거래량 증감은 200% 증가 이상이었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거래 대금 기준했을 때는 평균적으로 300억. 어느 날 특정한 날에 거래량이 그냥 크게 터졌다라고 해서 접근하지 마시고 꾸준한 평균 거래량, 거래 대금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말씀드린 내용이죠. 시장, 섹터, 대장주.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리엔트 정공이라는 종목을 예시 종목입니다. 예시 종목인데 많은 분들이 여기가 바닥인가 또는 여기가 바닥인가 아니네, 여기가 <laughs> 바닥이었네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많이들 보셨을 텐데 어떠세요? 이 화면을 좀 보시면 앵커님께서는 마음이 아프신가요?
마음이 아프네요.
예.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당시에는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큰 어떤 급락을 보여줬습니다. 실질적으로 주가의 움직임을 좀 보여주게 된다라면은 횡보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컸을 가능성이 좀 매우 큰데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신경 쓰셔야 될 것은 이 구간은 여러분들이 매매의 어떤 근거가 없는 구간이라는 점입니다.
네.
자, 여기서 보시는 회색선, 이 회색선은 120입니다.
121선이네요.
그리고 여기서 보이시는 자, 초록색 선
60일.
61선입니다. 자, 딱 두 가지만 기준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121선과 61선이 역배열인가 정배열인가, 즉 둘 중 어느 값이 큰가, 즉 120 값이 60보다 크면 역배열입니다. 딱 그것만 여러분들께서 신경 쓰시면 되겠고요. 그에 앞서서는 다른 거 다 신경 쓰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매수했거나 여기서 매수했거나 특정 이동평균선 역배열 상태로 전환됐거나 이탈했을 시에는 반드시 매도로 임하셔야 될 것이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날입니다. 이날 보시면은 앵커님 어떤 생각 드시죠?
이날은 엄청나게 장대 양봉이 올라왔고 거래량이 무지막지하게 올라왔습니다.
네, 그렇죠. 자, 역배열 상태에서 모든 단기 이평선, 장기 이동평균선이 자, 120일 이동평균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움직임, 즉 61선과 121선이 역배열 상태에서 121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이 시점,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관심 가지실 필요가 있고, 거래량 역시 마찬가지로 역대 최대 거래량 또는 역대 최고의 거래대금을 달성한 종목 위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예. 네.
이 이후의 시세는 여러분들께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시세를 좀 보여주게 되는데, 이것 같은 경우에는 테마도 좀 어느 정도 명분이 있었고 강한 시세를 보여줄 수밖에 없던 상황이 있었는데, 통상적으로는 이 과정 중에서 눌림이 발생을 하긴 합니다. 그 예시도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린 이 시점은 실제 역배열 상태에서 주가를 되돌리는, 즉 추세의 어떤 변곡점 정도는 인식을 하시면 될 것이고요. 앞서 많은 분들이 여기가 바닥 아닌가, 여기서 잡아야 되는 것 아닌가, 또는 여기가 바닥 아닌가, 매집 구간 아닌가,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여러분께 꼭 말씀드립니다. 확인하고 매매해도 결코 늦지 않고요. 갈 주식은 비싸게 사도 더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자, 다음 페이지 역시 마찬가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네틱스.
시그네틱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앞서 보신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121선과 61선이 역배열 상태입니다.
네.
자, 이런 어떤 역배열 상태의 종목이 오랜 시간 동안 총 거의 1년 가까운 시간일까요? 예, 그 정도의 시간 동안 오랜 시간 횡보를 해왔습니다. 여기가 바닥인 줄 알았는데 오히려 전저점을 이탈한 상황까지 발생을 했습니다. 이 부분도 상당히 좀 의미 있던 시세이긴 했는데 거래량이 매우 적습니다. 자, 이 당시를 좀 보시게 된다면 조금은 아쉬울 수 있겠으나 갭을 크게 띄워줬습니다. 어떤 호재가 발생했었나 봅니다. 시그네틱스를 여러분들께 종목을 말씀드린 게 아니라 기술적 분석에 대한 내용들만 좀 보시면 되겠고요.
네.
어느 날 큰 거래량과 함께 역배열 상태의 이 구간 내에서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그에 앞서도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역배열 상태에서 121선을 돌파해주는 모습, 즉 여기서 여러분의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역배열 상태에서 어느 날 주가가 강한 슈팅을 보여주는데 121선을 돌파하고 그리고 윗꼬리를 달든 밀리든 어쨌든 간에 큰 폭의 하락세가 발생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단기 이동평균선, 즉 21선 또는 5일선, 11선, 35일선 여러분께서 통상적으로 보고 계신 이동평균선까지 조정을 보여주게 됩니다. 통상적으로 제가 아까 120과 60 말씀드렸는데 121선을 돌파를 하고 와서 눌러주게 된다면 61선까지는 일반적으로 가격 조정이 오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매수해야 될 시점은 이 부근쯤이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자, 추가적으로 또 말씀드릴 사항들 간단히 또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120분선을 강하게 돌파하고 나서 강한 슈팅을 좀 보여주고 있는 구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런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거. 앞서 여러분께서 보신 시점은 이 시점입니다. 근데 중요한 점은 61선을 절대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20과 60의 역배열 상태, 역배열 상태에서 주가가 121선을 돌파한 이후에 조정과 어떤 눌림 과정을 보여주게 된다면 61선을 반드시 지켜주게 될 것이고, 그 즈음에 어떤 시장과 해당 종목의 어떤 호재, 뉴스 여러 가지 사항들을 좀 파악하시면서 대응하시면 큰 어려움 없으실 것이고, 실제 시간 낭비도 상당히 매우 줄여주게 될 것이고 기회비용조차도 상당히 아낄 수 있는 매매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일진다이아도 역시 마찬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똑같은 걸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121선과 61선이 역배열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횡보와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이 당시에는 코로나19라는 정말 팬데믹 상황에서 주가가 시장이 폭락하다 보니까 좀 하락세를 크게 보여줬는데 어느 날 갑작스럽게 121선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종가상 121선에 안착을 해야 되는 것 아닙니다. 그냥 터치를 하거나 돌파를 하거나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0일 동안의 매물대를 어느 정도 흡수했고 그 당시에 거래량이 매우 의미가 있다면 지난 120일, 즉 3개월간의 매물대를 어느 정도 흡수했다라고 보셔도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이후의 시세가 어떻게 또 발생을 했는가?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 이후에 61선까지의 어떤 조정 과정을 보여주게 되고 이 이후에는 전반적인 상승세를 크게 보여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딱 한 종목만 더 보도록,
오, 알겠습니다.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까지만 체크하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자, 121선과 61선 역배열 상태에서 121선을 뚫어주는, 돌파해주는 거래량을 일으켰습니다.
예.
이런 종목은 반드시 꼭 관심 종목에 챙겨 놓으시고요. 그 이후의 시세는 역시 마찬가지로 일종의 상승 턴 시그널, 60일선의 지지 가격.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해드리는 이유는 많은 분들이 헤매시고 계셔가지고 사실 제가 이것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나서 후폭풍이 있을 수도 있고 상당히 비판을 많이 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상당히 저도 각오하고 나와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긴 한데 짤막짤막하게 좀 말씀드리긴 했지만 이 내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잘 귀담아 들으시길 바라겠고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기회에 제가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주신 포인트가 아주 명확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조금 더 공략하시기에 많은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 나인원 전문가께서 무슨 많은 각오를 하고 나와주셨다고 했는데 관련해서 또 궁금하다 그리고 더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노란톡 들어오셔서 다양한 정보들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샵 0988번으로 나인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소통 링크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비밀번호 7777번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많이 들어오셔서 장중 내내 펼쳐지는 유익한 정보들까지 여러분이 꼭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저희는 이제부터요. 제대로 공략해 볼 수 있는 종목들 들고 돌아오겠습니다.